하겠습니다. 오늘은 원래 효창공원 라이브도 해야 되는데 조금 밀린 게 있어서 그것도 연결해서 시간이 되면은 하고, 일단 효창공원이랑 지금 어제 발표된 토허제 관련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허제가 어저께 재지정이 됐죠. 재지정이 되면서 이런 변화 양상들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이제 기사들이 여러 군데 나오고 있는데, 그런 변화 양상들에 대해서 한번 체크도 해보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할지, 예년에는 어떻게 됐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연합 인포맥스에서는 타이틀을 주택주 투자 심리 위축시킬 것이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이렇게 선정을 했고요. 또 다른 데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규제를 강화하긴 하지만은 당장은 거래 줄지만 집값 안정화 효과는 미지수다. 이렇게 지금 타이틀이랑 내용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서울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 증가세와 매매 가격 상승세가 둔화할 것이라며 강남 3구와 용산구의 토허제 지정으로 갭투자가 사실상 금지되고 2년간 실거주 의무가 발생하여 순수 투자 목적의 거래가 제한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투기과열지구 추가 지정 가능성에 대해서는 2017년 6월 조정대상 지역 확대, 2018년 9월 다주택자 주담대 제한 등의 규제가 실시됐을 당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단기적으로 급등 후 평년 대비 절반 이하로 감소했다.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을 나타낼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 기사에서 이제 한 가지 저도 같이 이 부분을 지금 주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언급을 했는데 7월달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3단계 시행과 추가적인 규제 가능성으로 인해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서울 중심의 부동산 가격이 활발해질 수 있는 부작용도 배제할 수는 없다 점도 지적을 했다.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위축과 활발, 다른 지역으로의 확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두 가지가 열려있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는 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토허제에 대해서 전체적인 시각, 부동산 시장의 시야를 넓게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의 흐름은 양극화, 그리고 똘똘한 한 채, 이런 방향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간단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기사들이 이런 규제에 의해서 강력 그 규제에 의해서 위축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도 하면서도, 근데 토허제를 묶고 나서 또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묶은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시장의 충격이 완화가 되면서 다시 예년 같은 상태로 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맞물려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차라리 지금 앞전에 토 해제됐었을 때 판 사람들이 유리할 수 있는 상황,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뭐가 유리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기존에 판 사람들은 조정 국면을 맞이한다면 자기가 상급지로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의 급매 이런 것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상승한다 하락한다 어느 누구도 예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때에 이미 자금을 확보한 상황에서 똘똘한 한 채로 넘어가기에는 괜찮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런 기회를 생각하고 있던 사람한테는 토허제가 재지정되면서 혼란이 겪어지면서 이동을 할 수 없는, 똘똘한 한 채로 갈 수 없는 상황으로 또 갈 수도 있는 분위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일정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다시 집값이 상승하거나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때 팔걸, 그때 팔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후회가 상당히 또 쌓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런 상황은 전체적으로 지금 정부에서도 큰 틀에서 두 가지를 시인을 한 건데요. 첫 번째는 똘똘한 한 채로 시장이 갈 것이다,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정부에서 시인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번 이 토허제 재지정 되기 전에 해제를 했었을 때 왜 이렇게 그러면은 이런 반응들이 나왔냐라고 정부에서 분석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금리죠. 금리. 그 다음에 유동성 확대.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공급 부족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집값이 상승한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 이 세 가지 요인은 결국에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똘똘한 한 채만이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지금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투자 기회를 본다 그러면 똘똘한 한 채도 있겠지만은 한편으로 양극화라는 이 시장의 상황도 인지를 한다 그러면 이거보다 뜨겁지 않지만은 다시 전체 상승 국면으로 갔을 때에 괜찮다고 하는 2선이나 3선 지역들, 그쪽 지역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 투자세가 몰리지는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 중에 하나는 지금 3개 구 그리고 이제 용산구까지 해서 4개 구를 이렇게 묶었는데, 강남 3구와 용산구를. 그렇다고 하면 여기에서 파급력이 있을 만한 마포구, 동작구, 뭐 지금 강동구, 그 다음에 성동구, 요런 4개 구도 이쪽으로도 상승세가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도 정부에서도 또 이들 지역에 대해서도 예의주시를 분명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투자 관점에서는 어디를 노려보는 게 좋을까를 생각을 한다면, 현재는 풍선 효과로 사는 것보다 갭 메우기 효과를 이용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 같은데, 요런 마포구, 성동구, 동작구, 강동구를 쳐다볼 게 아니라 그 다음 선에 있는 지역들의 저평가 지역들, 시세 상승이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 않은 지역들을 갭이 적거나 매수가가 낮은 상태로 놓여 있거나 이렇다 그러면 그쪽 지역들을 선택을 해보는 것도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한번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정부에서 이제 이렇게 발표가 나오면서 이런 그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4개 구가 묶였다. 이렇게 보시면은 동작구 영향권에 들어올 거고요. 마포구도 영향권에 들어오고 성동구, 강동구도 예비지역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들 지역도 그렇게 토호로 묶이거나 이런 상황으로 되기 전에 그 옆에 지역들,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중구나 서대문구나 동대문구나 광진구나 이런 쪽으로의 아파트의 지금 흐름을 좀 체크하고 투자 방향을 가져가는 것도 전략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거래량을 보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지난주에 거래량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1월 달까지도 5천 건을 넘지 못하고 잠잠하다가 1월 달에 토 해제를 발표하면서 급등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급등한 상황인데, 지금 3월 19일 날 이렇게 이제 해제를 한 상황에서 3월 달에 거래가 일어난 건들이 있기 때문에 3월 달 거래로 5천 건 이하로 줄어들었다고 해서 그게 토에 의해서 줄어든 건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죠. 그리고 비슷하거나 이러면. 근데 4월 달에 거래량, 그럼 5월 정도에는 이제 4월 거래량에 대한 예측치가 나올 텐데, 그게 이제 재지정 이후의 효과들이 아마 나오기도 할 겁니다. 그러면서 그쯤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마포구, 동작구, 강동구, 성동구 이쪽 지역의 투자 수혜가 몰릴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내 집 마련을 해보겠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한편으로는 중단위에 있으신 분들의 예를 들어서 강북구나 노원구나 이런 쪽에 사시는 분들은 서대문구, 중구, 동대문구 이런 쪽에 아직은 이런 영향을 받지 않는, 그리고 토허제로 인해서 거래 감소나 위축이 되는 상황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것도 전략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4일부터 그 효과가 적용이 되는데, 그럼 24일 계약분부터 토허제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이제 실거주 2년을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럼 23일까지 거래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거주를 할 필요가 없는데 23일까지 며칠이 안 남았어요. 그리고 요 사이에 되게 혼란이 많이 빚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급하게 파실 분들은 금액을 낮춰서라도 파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아예 어차피 토 이후에 다시 또 상승할 거야 라는 기대 심리가 나오면서 더 버티는 세, 올리는 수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서 요 토허제 재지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도로 한번 다시 이렇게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서울 지역에 이렇게 지금 묶인 거고, 그러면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봤었을 때 용산구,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가 이렇게 묶였죠. 그리고 나서 지금 예비적으로 마포구, 동작구, 그 다음에 성동구, 그 다음에 강동구 이런 지역이 또 위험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런 상황이라 그러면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어차피 이후에 거래를 하시면 될 겁니다. 이후에 흐름을 봐가면서. 근데 지금 같은 거래 감축이다 위축이다 라는 것들을 생각을 했었을 때는 거꾸로 중단위에 10억을 내외로 갖고 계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요 정도의 자금으로 뭔가를 해보겠다, 상급지로 가보겠다, 그리고 근데 현재 거주지에서는 어느 정도를 거주를 하겠다 라고 한다 그러면 아직까지 다른 지역에 갭투자가 유효한 지역들이 남아 있으니까 그 지역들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런 지역으로 지금 중구나 그 다음에 서대문구, 그 다음에 동대문구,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성동구를 광진구인데 여기 아까 전에 잘못 동그라미 쳤네요. 광진구를 성동구로 동그라미 쳤네요. 이렇게 광진구 파란색, 성동구 이렇게 돼 있었는데 차라리 이들 지역으로 빨리 움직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일 수가 있겠다. 예. 지금 부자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부자들은 토허가 됐든 안 됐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10억 정도에서 뭔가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대출을 받고 뭐하고, 왜냐면 7월 달에 DSR 이 3단계가 적용이 되죠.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한다 그러면 중단위에 10억 내외에서 뭔가 매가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든 뭐 투자를 한다 그러든 이런 상황에서 성북구나 그 다음에 중랑구나 그 다음에 이제 노원구나 은평구나 이런 쪽에 사는 사람들은 이쪽 서대문구, 중구, 동대문구, 광진구 이쪽 지역들에 대해서 급매로 나오거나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가로 되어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면서 생각을 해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다. 어차피 이들 지역도 조금이라도 이상 변동 상황이 생기면 이쪽 지역들도 묶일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돈이 있고 여력이 되고 빨리빨리 대응을 할 수 있으면 마포구, 동작구, 성동구, 강동구도 움직여도 되겠지만은 조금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 분들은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성북구에 사시는 분이다. 길음에 산다. 길음에 산다. 이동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 그러면 뭐 마포구나 마포구나 성동구나 이런 데로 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빠르게 이동을 하시고, 빠르게 이동을 못할 것 같다면 차선책으로 뭐 동대문이나 광진구나 서대문구 이런 쪽에 직장을 근거해서 중구나 이런 쪽에 근거해서 움직여보는 것도 지금 토호제가 생겼을 때 생각해 볼 지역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토호제로 인해서 뭐 집값이 더 오를 거다, 뭐 내릴 거다 등등의 얘기가 있지만은 그거는 다 그냥 그럴 수 있다 저럴 수 있다 인 거고, 지금 필요한 거는 내가 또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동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지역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어느 지역으로 가는 게 맞을까, 그리고 7월 달에 DSR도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고려하면서 지금의 양극화 그리고 똘똘한 한 채 이런 기류를 이해하면서 지금의 이 토호제 재지정을 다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